바운스토콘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의 바운스토콘 바닥을 다진 이후에 어제까지 강한 상승이 나와주더니 오늘 14% 가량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조정에 거래 대금이라던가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더 강한 발산 직전에 마지막 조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라는 것은요 세력이 일부러 한번 쉬어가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요 개인들의 물량을 털려고 하는 것이겠죠. 그것도 그렇게 오랜만에 바닥을 다진 이후에 강한 거래 대금을 쓰면서 상승. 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머니는 여기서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례에서 한번더 매집을 한 것이라고 볼수 있는데요. 우리 바운스토큰 같은 경우에는 AI 관련 코인이었죠. 그리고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데 코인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소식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언젠가 금을 추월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역사적으로 금이 신고가를 찍으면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찍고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찍은 이후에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이때 알트코인의 불장이 시작됩니다. 그도 그렇게 지금. 바운스 토큰 자리 예쁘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매도하고 물량을 털릴 때가 아니라 내가 어디에서 매도를 할지 포지션을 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 단타적인 접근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바운스 토큰으로 큰 수익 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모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코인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내가 사면 떨어진다. 내가 팔면 날아간다. 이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 드는데요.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 매일 무료 추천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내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9월 29일에 IQ라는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모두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는데요. 제가 추천드릴 시점은 여기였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린 다음 날 바로 45.44%라는 상승률 나타내주면서 우리 너무 쉽게 돈복사를 할수 있었는데요. 자 새로운 봉이 시작하기 직전에 제가 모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문자를 받으셔서 이렇게 쉽게 매매하시라 이 말입니다. 자 매수가 여기에 걸어두고. 계속해서 차트를 보지 않아도 알아서 매도가에 걸어 놓으면 이렇게 손쉽게 수익이 나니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리고 저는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코인이라고 해서 종배의 개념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볼까요? 네, 제가 9월 27일에 카이토라는 종목 추천 드렸죠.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 기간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강한 펌핑 나와 주면서 2일 만에 51.27%라는 수익을 낼수 있었는데요. 9월 26일에는 제가 플라즈 말하는 종목 이 구간에서 추천 드렸습니다. 상장 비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아는 상황에서 이 구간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어서 냄새가 난다라고 해서 제가 추천드렸고요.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우리 마음 놓고 본업을 할수 있도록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역시나 하루만에 37.86%라는 상승률 나타나면서 돈복사 쉽게 할수 있었는데요. 가끔은 제가 이렇게 불꽃 슈팅 직전의 코인이다라고 해서 좋은 종목이 있으면 종배가 아니라 이렇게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종배 개념으로 종목을 보내드리지만 불꽃 슈팅 직전이 느낌이 나는 코인이 있으면 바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그 불꽃 슈팅 나왔던 그 종목 아반티스라는 종목이고요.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죠. 그랬더니 하루 만에 117%라는 상승률 나타나면서 정말 쉽게 돈 복사할 수 있었는데요. 저는 제 계좌에 일주일도 놓지 못하는 종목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선행 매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차트와 모든 시황 분석을 통해서 갈수 있는 종목 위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금전적인 요구 단 하나도 하고 있지 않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루 만에 40% 이상 슈팅 나와줄 종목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저에게 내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누구든지 아무런 조건 없이 슈팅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 남들 수익내실 때 우리 함께 수익내셔야 합니다. 남들 수익나는 거 부러워만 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도 이렇게 쉽고 편하고 안전하게 돈 벌어갈 수 있는 문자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놓치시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불꽃 슈팅 직전에 코인 혹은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코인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물려 계신 종목은 우선 그대로 냅두면서 이 수익 금으로 대응하시면서 또 나아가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번 제대로 뿔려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의 일부만 집중하신다면 우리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바뀔 것입니다. 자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요 코인 매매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이 제일 답답하셨을까요? 저는요 차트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니까 흐름이 보이고 대응 정도 보이지만 문제는 바로 상승이 나와 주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락할 때 제일 답답했습니다. 이러한 하락도 미리 내부자 정보라든가 기사라든가 이런 부분. 분을 잘 알았다면 대응을 더 쉽게 빠르게 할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정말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지 재단의 정보와 시황 같은 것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모두 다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는 저의 채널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때문에 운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9월을 맞이해서 좀더 적극적으로 손실난 계좌들, 본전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자 이벤트로 본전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장중에 소통을 하면서 함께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다리움 전략 매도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모지 계속 이렇게 클릭해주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매매를 했느냐 자 이렇게 저희가 어떤 걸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는지 골고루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찌질하게 손실 난 거는 말하지 않는 놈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디테일하게 제가 얼마를 수익을 함께 얼마를 단타했는지 제가 보여주었었죠 자 하트돈 종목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186%라는 상승률을 나타낼 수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렇게 함께 매매를 하셔서 본전을 함께 찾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이방 너무 들어오고 싶다 같이 매매는 하지 않더라도 이런 정보 같은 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무료로 입장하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은데요 우리 모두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좌를 빠른 시일에 콘돔점프 시키려면 최근 시장의 트렌드를 잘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트렌드만 잘 파악하셔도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뭔가요 바로 트럼프 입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가에서 코인 하나 또 새롭게 출시했죠. 단숨에 7조 원을 벌고 행복해하는 우리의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라는 이름이 붙어야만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요즘의 코인 시장. 올해 초 트럼프 민코인18000% 상승 트럼프 민코인이 성공적으로 출시 하자마자 멜라니아 코인까지 출시 했죠. 그 결과 24000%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가장 가 가까운 얼마 전에 월드리버 파이낸셜 상장으로 인해서 트럼프 일가가 7조원이라는 돈방석 재팟 에 앉았는데요. 가족 사업이라고 비난을 받고 있음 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트럼프가 언급을 하거나 트럼프 일가가 매수 한 코인들 위주의 강한 상승이 나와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 부터 솔라나 이더리움 페더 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번갈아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 속에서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 이 없는 구독자 여러분들만 2만 프로는 무슨 5프로도 수익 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이 사이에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하고 정보도 없었는가 그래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인 박탈감과 소외감을 느끼셨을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구독자 여러분 트럼프 일가는 계속해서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공개를 하고 흔적과 매집을 남겼었습니다. 우리가 그 정보의 양을 흡수하기가 어려웠을 뿐 여기 보시면 진작에 3월부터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매집했던 코인이 하나 있죠. 월드리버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요. 8월 말부터 야금야금 올리더니 9월 달에 본격적으로 매집 시작하고 있는 이 트럼프 미 코인, 멜라니아 밈코인 이후에 이일 수익 2만 프로를 기대해볼 수 있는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준비하는 그 밈코인. 여러분 트럼프는 원래부터 친 암호화폐 적이었고 그 아들들 일가도 지금 코인 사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우리가 구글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이 새로운 밈코인이 무엇이냐. 제 구독자 인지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발산 직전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코인 이름이 무엇인지 영상에서 모두 공개하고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렸었는데요. 영상에서 공개하다 보니 여기저기 소문이 퍼져서 우리 소수의 대박도 아니고 수급도 꼬이고 원하는 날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해 주셔서 고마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이 2만 프로의 새 민코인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2만 프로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직도 2만 프로가 불가능하다고 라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이러한 수익률은 가상의 세계가 아니라 현실의 세계입니다. 지금은 누구도 코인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이번 불장, 이번 정보, 저의 구독자라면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모두에게 기회는 동등하지만, 우리가 선택을 하고 안 하고가 졸업과 횡보를 결정하시는 거겠죠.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가 졸업을 하시길 바라기 때문에, 저의 손을 잡고 마지막 발상 직전, 그리고 새롭게 출시할 이밈 코인을 잡으시길 바랍니다.